안녕하십니까? 오창읍 지역 출신 복지교육위원회 소속 이예숙 의원입니다. 먼저 오늘 5분 자유발언 기회를 주신 김현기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이범석 청주시장님과 청주시 공무원 여러분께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겨울이 다가올수록 농춘은 더욱 찬 칼바람이 불어옵니다. 노주택이 많을 뿐만 아니라 취약계층은 목욕시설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화장실에서 간단한 샤워조차 하기 힘든 현실입니다. 흔히 볼 수 있던 동네 목욕탕도 코로나19와 인건비 상승 및 공공요금 인상 등 경영난으로 폐업하는 업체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청주시 목욕탕 현황을 보면 2020년 60개소에서 2024년 현재 44개소로 16개 업소가 폐업하여 이미 여러 읍면 지역에는 목욕탕이 단 한 곳도 없습니다. 원오창의 경우 2017년 한 개소 폐업, 남이면 2008년 한 개소 폐업, 강내면 2018년, 2021년 2개소 폐업, 옥산면 2018년, 2021년 2개소 폐업, 오송읍 2005년, 2024년 2개소 폐업되었으며 또한 가덕면, 남일면, 현도면, 북이면은 수년간 공중목욕탕 자체가 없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이에 시설을 이용했던 어르신, 장애인 등 사회적 취약계층은 목욕을 위한 시설이 없어져 심각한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는 비단 불편의 문제가 아닌 취약계층에 대한 기본권에 대한 문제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에서도 목욕탕 영업은 제한적으로 허용되었습니다. 이는 어르신, 취약계층 등에게 목욕할 수 있는 기본권을 지키기 위함이었습니다. 더욱이 기본적인 개인위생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해소와 더불어 피부 미용, 나아가 신진대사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등 건강 측면에서도 여러 장점을 지녔기에 복지, 의료비 감면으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24년 10월 기준 65세 이상 인구는 오창읍 6,447명, 오송읍 4,325명, 내수읍 4,277명, 옥산면 2,932명, 남이면 2,618명, 강내면 2,304명 등 수만 명에 이르는 어르신께서는 서비스 버스로도 수십 분 거리의 목욕탕을 이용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대안은 있습니다. 청주시가 복지 갈등 해소 측면에서 시설적 인프라인 공공목욕탕 확충에 적극적으로 나서는 것입니다. 실제로 제주 서귀포, 경북 청송, 경남 남해, 전북 정읍시와 같은 지자체와 충북에서도 보은과 영동, 단양 등 여러 지자체에서는 이미 복지회관을 활용한 공공목욕탕이나 찜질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모범 사례로 꼽히는 서울특별시 중구에서는 2023년부터 신당동 어르신 헬스케어 센터 내 목욕탕을 설치하여 운영 중이며 2024년 7월 94%의 만족도 조사 결과 긍정적 효과가 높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신당동 어르신 헬스케어 센터는 1층엔 남성 목욕탕, 2층엔 여성 목욕탕, 3층엔 스마트 헬스 기구가 설치된 건강증진실을 갖추고 있으며 중구에 거주하는 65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누구나 이용 가능합니다. 고령 인구는 점점 늘어나고 취약계층도 여전한 상황에서 공공목욕탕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여러 지자체에서 이미 시행 중인 것처럼 청주시의 의지만 있으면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청주시가 원오창을 비롯한 도농 읍면 지역 주민들께서 간절하게 바라시고 처해 있는 복지 환경을 세심하게 분석하여 어르신이나 취약계층의 목욕탕 접근을 높일 수 있도록 공공목욕탕 확충에 적극 나서 주시기를 간곡히 요청드리며 발언을 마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